누굴 만나도 한수위로 갑인 어르신의 특징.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 인생 후반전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저 사람은 누굴 만나도 한수 위네, 참 품위 있고 멋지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어르신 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모나 재력보다는 그 사람의 품격과 존재감이 훨씬 더 중요해지는데요. 오늘은 어디를 가나 갑이 되는 사람들의 특별한 비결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남들에게 잘 보이는 법을 알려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 들수록 자신의 중심을 굳건히 지키고 스스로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알려드릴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9가지 특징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이 더욱 품격 있고 빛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깊이 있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누굴 만나도 갑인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나 때는 말이야 라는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랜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에게 내가 옛날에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데 나 때는 말이야 라고 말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말은 상대방에게 꼰대라는 인상을 주고 대화의 문을 닫게 만듭니다. 갑이 되는 사람은 자신의 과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대신 상대방의 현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삶을 존중합니다. 70대 남성인 최 할아버지는 평생 한 기업의 임원으로 계셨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손주들을 만날 때마다 할아버지가 옛날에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손주들이 들어주었지만 점점 할아버지를 피하게 됐다고 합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는 나는 손주들에게 지혜를 전해주고 싶었을 뿐인데 왜 나를 피할까? 라며 고민하셨죠. 그때 아들이 아버지, 저희는 아버지가 옛날에 대단하셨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의 아버지를 보고 싶어요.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때서야 할아버지는 자신의 나 때는 마리아가 얼마나 큰 독이었는지 깨달으셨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삶을 존중하는 침묵이 바로 품격 있는 사람의 첫 번째 비결입니다. 말을 아끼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누굴 만나도 갑이 되는 사람은 질문으로 대화를 이끄는 지혜로운 말을 사용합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그때 기분이 어땠어? 같은 질문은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대화를 주도하려 하지 않고 상대방이 편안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죠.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깊은 존경심을 불러일으킵니다. 60대 여성인 박할머님은 동창 모임에서 늘 인기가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 비결은 바로 질문에 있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기 바빴지만 할머님은 내 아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니?
그때 그 사업은 잘 됐니? 라고 먼저 물어보셨다고 해요. 친구들은 박 할머니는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준다고 느끼며 할머님을 더욱 따랐다고 합니다. 질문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관심과 존경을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누굴 만나도 갑인 사람들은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걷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신감이 없어지고 어깨가 구부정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자세는 그 사람의 내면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당당한 자세는 나는 내 삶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당당함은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고 그 사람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70대 남성인 김 할아버지는 은퇴 후 자신감이 많이 사라지셨다고 합니다. 그러자 자연스럽게 어깨가 구부정해지고 걸음걸이도 힘이 없어졌죠. 이를 본 그의 아내는 여보, 어깨 펴고 당당하게 걸어봐요. 당신은 여전히 멋진 사람이에요 라고 말씀해 주셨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아내의 말대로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어깨를 펴고 걷는 연습을 하셨습니다. 놀랍게도 자세가 바뀌자 마음가짐도 달라졌고 자신감까지 회복하셨다고 합니다. 자세가 곧 내 마음의 상태라는 것을 깨달으셨죠. 품격 있는 자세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진정한 갑은 굳이 자신이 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품격은 자연스러운 여유와 태도에서 묻어나옵니다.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이 잘난 체하지 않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여유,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조급해하지 않는 여유는 상대방에게 큰 편안함을 줍니다. 이러한 여유는 나는 내 삶에 만족한다는 자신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80대 여성인 이 할머님은 재력이나 명예를 과시하지 않으셨지만 주변 사람들은 모두 할머님을 존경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할머님의 여유로움 때문이었죠. 할머님은 늘 나는 내 삶에 만족한다. 굳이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 자녀들은 잘 지내세요? 라고 물으면 모두 자기 몫을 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말씀하셨고, 요즘 취미가 뭐냐는 질문에는 글을 쓰면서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다고 대답하셨습니다. 할머님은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여유로움으로 모두에게 존경을 받으셨습니다. 여유는 당신의 품격을 가장 잘 보여주는 얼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보다 중요한 것은 지적 품위입니다. 누굴 만나도 갑인 사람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이 나이에 뭘 배워라는 생각을 버리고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데 열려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들을 나이와 상관없이 젊게 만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배움은 당신을 더 넓은 세상으로 이끌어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70대 남성인 박 할아버지는 은퇴 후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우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손주들과 소통하기 위해라는 단순한 이유로 시작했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에 푹 빠지셨죠.
젊은 세대와 대화할 때도 나는 컴퓨터를 잘 몰라라고 말하는 대신 내가 얼마 전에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라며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셨다고 합니다. 할아버지의 끊임없는 배움에 대한 열정은 젊은 세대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저 할아버지처럼 나이 들고 싶다는 말을 듣게 되셨다고 합니다. 지적인 품위는 당신의 존재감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진정한 갑은 자신을 소중히 여깁니다. 몸과 마음을 돌보는 자기관리는 그들의 품격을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가장 큰 자산이 됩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으로 몸을 관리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마음을 관리하는 것은 당신의 삶을 활력으로 채워줍니다. 자기관리는 곧 자신에 대한 존중을 의미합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타인에게도 존경을 받습니다. 80대 여성인 김할머님은 매일 아침 요가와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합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히 몸을 돌본 덕분에 아직도 아픈 곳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할머님은 내 몸과 마음은 내가 관리해야 한다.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다고 늘 강조하셨습니다. 할머님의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했고 할머니를 보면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든다는 말을 듣게 되셨다고 합니다. 철저한 자기관리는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는 단순한 필요가 아닌 존재 자체로 의미를 가집니다. 누굴 만나도 갑인 사람은 상대방을 필요에 의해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존중하며 관계를 맺습니다. 돈이 있으니 만나자, 힘든 일이 있을 때만 연락하자는 식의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서로의 삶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질 때 만들어집니다. 70대 남성인 이 할아버지는 평생 비즈니스 관계에만 익숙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 만나면 돈 이야기만 하는 친구들과는 더 이상 함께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하셨죠. 그래서 취미 모임에서 만난 친구들과는 나는 내가 이래서 좋다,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이 즐겁다는 식으로 관계를 맺으셨다고 합니다. 그들은 나를 성공한 사업가가 아닌 이호선이라는 사람 그 자체로 좋아해 주었다고 말씀하시며 진정한 친구는 돈과 명예로 살 수 없는 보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필요에 의한 관계가 아닌 존재에 대한 존중이 바로 진정한 갑의 비결입니다. 누굴 만나도 갑인 사람들은 베풀고도 생색내지 않습니다. 내가 옛날에 너한테 해준 게 얼만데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큰 부담을 주고 당신의 품격을 떨어뜨립니다. 진정한 갑은 베풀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상대방의 고마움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당신의 아량과 인격을 보여주고 상대방에게 깊은 존경심을 불러일으킵니다. 60대 여성인 최할머님은 늘 친구들에게 식사를 대접하거나 작은 선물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번도 내가 밥 샀으니 다음엔 내가 사라는 식으로 말씀하신 적이 없으셨다고 해요. 친구들이 고마움을 표현하면 내가 좋아서 한 일인데 머리라며 웃으셨죠. 친구들은 할머니는 정말 베풀 줄 아는 분이다라며 존경했고 오히려 할머님에게 더 잘해드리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베풀고도 생색내지 않는 품격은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최고의 기술입니다. 마지막으로 누굴 만나도 갑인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남과 비교하지 않는 삶의 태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나는 왜 저 친구처럼 잘 살지 못했을까? 내 자식은 왜 저 친구 자식처럼 성공하지 못했을까? 라는 식으로 남과 자신을 비교하며 불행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갑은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감사할 줄 압니다. 나에게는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런 행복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이죠. 남과 비교하지 않는 태도는 당신의 삶에 만족감을 불어넣어주고 진정한 행복을 찾게 해줍니다. 당신은 당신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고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70대 여성인 박할머님은 동창 모임에 가면 늘 자식 자랑이 한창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할머님은 우리 자식은 일하며 자랑하는 대신 우리 아이들은 모두 자기 몫을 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대답하셨다고 해요. 다른 친구들은 자녀의 성적, 직장, 재력을 비교하며 우월감을 느끼려 했지만 할머님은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셨고 비교하지 않아도 나는 내 삶에 만족한다는 당당함을 보여주셨습니다. 결국 다른 친구들은 박 할머니는 정말 대단하다. 저렇게 사는 것이 진짜 행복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는 태도는 당신의 삶을 가장 빛나게 만드는 최고의 보석입니다. 여러분, 누굴 만나도 한수 위로 갑인 사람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린 말과 침묵, 자세, 자기관리 관계, 그리고 마음의 중심을 지키려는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입니다. 남에게 잘 보이려 애쓰지 마세요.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의 삶을 사랑하며 당신만의 품격을 만들어 가세요. 당신은 이미 갑입니다. 당신의 멋진 인생 후반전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